아유, 진짜 쪽팔려서 못 오겠네. 한 명도 안 쳐다보네. 에이구, 어디사 같이 모시고 온 여자분들 술 먹여갖고 다 정신이 없겠지. 누가 나 같으면 쳐다나 보겠어. 그래도 불쌍하다고 짠하다고 눈길은 안 주더라도 그냥 박수는 한번 쳐주면 어찌까 몰라. 농사꾼, 낚시꾼, 노루꾼, 개꾼, 땅꾼, 지게꾼, 사기꾼, 남북꾼, 살리꾼, 눈치꾼, 술꾼, 주정꾼, 안주꾼, 소리꾼, 구경꾼, 장사꾼, 일꾼, 배달꾼, 심부름꾼, 재주꾼, 모사꾼, 만성꾼, 싸움꾼, 시름꾼, 땅꾼, 똥꾼도 아니요. 빌어먹을 거렁뱅이 최민입니다 했더니 네가 어떤 놈이여 하고 외치는 땜쟁, 석수쟁이, 쭉쟁이, 굿쟁이, 환쟁, 글쟁이, 주미쟁이, 빚쟁이, 엿쟁이, 점쟁이, 씹쟁이, 뽕쟁이, 똥쟁이, 방구쟁이도 아니고 그건 뭐하는 놈이다냐? 최민이란 놈입니다. 뱃놈, 잡놈, 쌍놈, 이놈, 저놈, 죽일놈, 살릴놈, 외놈, 땡 왔다 갔다 나쁜 놈, 떼끼 호래가 물어갈 놈, 씹을 놈, 새낄 놈, 뱉을 놈, 요놈, 코놈, 쳐 죽일 놈, 맞아 죽을 놈, 헐놈, 못할 놈, 잘하는 놈, 고향은 써먹을 놈, 못 써먹을 놈, 빌어먹을 거렁뱅이. 코로나 때문에 공연 축제는 다 취소되고 여기까지 온 빌어먹을 거렁뱅이 불쌍하다고 짠하다고 굶어 뒤지지 말고 한 끼는 꼭 챙겨보라고 박수 한번 쳐주시오. 차렷! 다리는 정렬 정렬 김정렬 저승 쳐주지 말라고 받들어 쳐올려주고, 남자들 오열에 봉알 쳐주지 말라고 하늘을 딱 쳐다보고 봉알 한번 쳐올려주고, 차렷 이쁘게 겸손하게 경례. 자, 우리 박수치 사모님 오늘 저녁에 꼭 임신하셔요. 그리고 박수치 사장님 올 한해는 어디 가서 바람펴도 절대 걸리시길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노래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여자는 솔직히 또 나 같은 년이 맛있는 거예요. 여자들 이쁜 애들은 못 써. 어려여 남자한테 손을 타도 탄 여자들이고 또 다 성폭행 경험이 많은 여자에 나 같은 년 누가 먹겠어. 그런 게 얼굴은 못해 속은 쫄깃 쫄깃 인절미 같은 년, 빌어먹을 미친년, 정신 나간 년, 모질한 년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세월강. 여러분 벗으면 남자들 흥분하는 건 시간 문제네. 사주팔자가 더러워서 그렇지. 아, 이거 하고 싶은 하는 년 어디가 있겠슈. 자, 댕겨놓으면 또 여자는 또 드레스에도 남자가 약해. 세상.
가져갈 기적 천만 년을 살리라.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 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야. 한 계절 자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말고 징징 울지 말자 웃어보자. 사철 바람처럼 살자. 야, 차갑다. 그래도 빌어먹을 걸음뱅이 준다고 저 가져갈 천만 년을 살리라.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 세월 강에 흘러갈 꽃잎이 아니야. 한 계절 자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말고 울지 말자 웃어보자. 사철 바람처럼 살자. 사철 바람처럼 살자.
형님 만지고 싶은데 한 군데만 만지시오. 에이, 입맛을 못, 에이, 거기는 두 번째고 제일 그렇지 역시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더라고. 엄청 여자 많이 따먹어본 사람이네. 요거는 A상 만진 거고, 사실 여자 중에 제일 맛있는 부분이 소고기로 말하면 등심, 돼지고기는 갈비살, 항정살이 여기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맛있는 것이 이제 삼겹살, 오겹살, 가슴. 그리고 여자도 너무 이쁜 애들은 못 써. 어떤 남자한테 방해도 당원년들이고, 그리고 밑에가 여러 명이 해갖고, 그 나를 근데 어떤 놈이 손을 대고 있어. 그래서 나 같은 년이 이쁜 거예요. 10대는 시도 때도 없이 혼자서 건물 켰고 짐을 지고 수바 아코달 끼고, 20대는 이판사판 여자 저여자 건드려보고 무턱대고 쳐들어가고 주들안도 건드려보고, 30대는 3359 오는 여자 안 맞고 가는 여자 안 잡고 줄 여자만 건들고 안 줄 여자 목매지 말고 다른 여자 알아보고, 40대는 사족 무소 마누라는 별로고 딴 여자는 이쁘고 제때 아니면 외면받고 마누라 할 때 외면받고 딴 년 할 때 칭찬받고, 50대는 오기로부터 죽기 살기로 해대지만 알아주는 사람 없고 해주고도 욕먹고. 오늘 저녁에 꼭 박수 치신 분하고 팁 주신 분만 오늘 성폭행 하더라도 사모님한테 걸리지 마시고, 요 박수도 안 치고 인상 쓰고 있는 남자를 박수 마누라한테 꼭 오늘 걸려가 뒤져보기 바라요. 내가 아 열받아서 그래 형님. 뭔 소리를 못하고 대통령도 미워 죽겠는데. 그리고 박수 치신 사모님들은 오늘 저녁에 꼭 성폭행 당하시고 임신하셔요. 아이고. 그리고 <laughs> 여기는 형님 하나만 알려주고 노래 하나 들어갈게. 여자들을요 아무나 따먹으면 안 됩니다. 여자들. 그 10년이고 20년 뒤에 미투에 걸린 남자들 내 말 잘 들어. 미투에 걸릴 여자가 있고 안 걸릴 여자가 있는데 앉은 자세를 봐. 이렇게 앉아갖고 그 다리를 꼬고 있는 이런 여자들은 절대 건들면 안 돼요. 싸가지 없는 년들이요. 이런 년들은 따먹으면 무조건 걸려가 징역하게 돼 있어요. 예? 아따, 돈 10,000원 주고 별짓 다 하고 가네. 뭐 2만 원만 주면 밟아 죽이겠네. 여자 승질마다 독살 맞게 생겨갖고. 뭐 그 다음 대사를 간 거네. 뭐라고 다냐 말하는지. 아이고 세상에 돈 많은 별 어깨를 만지고 밑에를 만지고 별 지랄 염병을 떠야죠. 아이고 남자는 괜찮아요 형님. 형님 요 갈매기살 만지고 항정살 여기 형님 한번 만지고 여기. 아 괜찮아 형님 한번 만져. 그냥 뭐 죽으면 썩을 놈이 삭지. 그리고 이제 어떤 여자가 안 걸리냐. 야, 가랭이를 있는 대로 쭉 벌리냐. 이런 여자를 따먹어야 안 걸립니다. 예예예. 아이고 세상.
세상에 이 여자는 더 징한 여자네. 이 밑에를 막 동화를 만지고 이런 아주 2만 원만 줘 똥 좀 쓰시겠다 아주 그냥.
아니, 쓸만한 거 손대 보라니까.
그럼요. 내가 한번 벗을게. 형부 뒤 차크나 한번 열어주세요. 내가 한번 싹 벗어버릴게. 이 사람들 날 무시하는데 여러분 벗겨놓고도 내가 전문이 남자들 흥분시키는 게 전문이. 이놈 보고도 흥분 안 되면은 아유 여기 손길이 따뜻해 이 남자는. 거기 언니 이 남자 몸 주지 마시오. 따먹으면 그날 다음날 버려버려. 그래도 너는 보고도 흥분 안 된 남자들은 그냥 인생 끝난 거예요. 여자들은 무조건 벗겨놓고 가야 돼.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속옷은 세트로 입어야지.
또 있네. 또 있구만 또.
아이고 요즘에 어떤 놈을 믿어야 술 먹으면 다 지것같이 다 따먹으려고 하냐 그러는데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보는 사람은 재밌어 죽이야. 나는 얼마나 붕아리 아프고 쉬워. 슈퍼에 가서 라면 한 봉지 사봐. 뭐라고 써져 뒤에 보면 직사광선을 피하시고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십시오. 제품에 이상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구입처에서 교환해드립니다. 이걸 어떤 놈이 교환해주고 이거를. 이거 어떤 놈 이놈한테 불쌍하다고 잘하고 이 각설이한테 최민한테 잘못 붙어진 이놈한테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진짜. 네 진짜. 남자들은 진짜 고마운데 이거 박수친 이하는 정신 나간 여자들이요. 세상에 나이트클럽 너네 붕아리 박수를 치야 쓰겠어. 박수를 받긴 받았지만 한 잔에 한 잔에 갑니다. Let's go! 아사 예! 아유 아유 붕아라 잘못했네. 그래도 누나가 최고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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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세상에 지금 가사를 까먹었네. 세상에 어머나 어머 여자 못 쓰겠다. 보기가 딴판이네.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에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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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속옷을 잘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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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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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서비스. 젖이 이쁘게 생겼지요. 젖이 크다고 좋은 게 아니요. 젖이 커갖고 젖꼭지가 배꼽에 푹 처박혀 있으면 좋겠다. 젖이 작아도 그렇게 안 처져야 돼. 젖의 생명은 탄력이요. 형부, 형부 젖 한 번만 봐줘. 형부, 형부, 어이, 젖 한 번 봐줘.
리얼하게 딱 하는데.
젖 하나도 안 주고. 거기다 내 젖이 멸치젓 새우젓 같이 생긴 이게 젖이요. <laughs> 사과의 말씀드리고 절대 웃으려고 한 얘기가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Attention please. THANK YOU. Nice meet you 해봉탕. How do you do? Thank you. 끝.